안녕하세요, 캡틴규큐입니다. 제가 드디어 캐논 파워샷 V1을 내돈내산으로 구매했습니다. 사실 출시가 되고 나서 계속 간을 보고 있었어요. 살까 말까. 캐논이 뭔가 또 뒤통수 칠 것 같기도 하고 애매했어요. 그러다가 며칠 전에 비디오 클래스 하지원님이 저희 작업실에 놀러 오셨는데 마침 V1을 가지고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좀 만지작거렸는데 그때만 해도 솔직히 큰 감흥은 없었어요. 그러다가 제 메모리 카드를 꼽고 사진도 찍어보고 영상도 찍어보고 이것저것 테스트를 많이 해봤습니다. 그리고 결과물을 봤는데 oh my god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결과물이 만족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구매를 결심했고 정작 살려고 보니까 또 재고가 없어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렇다고 되팔렘들한테 150, 160만원씩 주고 사고 싶은 생각은 또 없고, 그런데 마침 로켓펀치님이 V1을 중고로 판다고 하길래 바로 업어왔습니다. 써보니까 너무너무 만족스럽고요. 이 파워샷 V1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따로 리뷰를 다뤄보도록 할 거긴 한데 미리 스포를 하면 이거 써보신 분들은 하나같이 반응이 상당히 좋습니다. 저 역시 이 카메라 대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구매할 수 있을 때 빨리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그렇다고 웃돈 주고 사지는 마시고요. 그럼 다음 리뷰로 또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